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닌 실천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먼저 손 내미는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로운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싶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소용 없어요. 믿음은 행함으로 온전해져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닌 실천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먼저 손 내미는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로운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싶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소용 없어요.
내가 성인으로 내가 성인을 원하니까
믿음은 행함으로 온전해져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하여 이곳에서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닌 실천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자 어떤 사람일까요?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우리 친구들 공과책 7과를 볼까요? 그림을 보면 친구들이 용돈을 받았어요. 그럼 얼마의 십일조를 드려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옳지.
첫 번째 친구는 용돈으로 1,000원을 받았어요. 1,000원짜리 종이돈은 100원짜리 동전 10개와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주세요. 와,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랄라랄라 세상을 아름답게 하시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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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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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하는 잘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 잘 드릴 수 있게.
우리 장난치지 않고 예쁘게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죄지은 것들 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다 끝나서 예배당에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5주 동안 요셉에 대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받는 아들 요셉이에요. 오늘 말씀 야고보서 3장 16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야고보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내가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다른 친구가 가지고 있어서 화가 난 적이 있나요? 아니면 엄마, 아빠가 동생에게 더 잘해주는 것 같아서 동생에게 화낸 적이 있나요? 이런 마음을 질투라고 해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아버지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야곱은 그 중에서도 요셉을 가장 사랑했어요. 요셉은 자라서 형들과 함께 아버지의 양을 돌보는 양치기가 되었어요.
형들과 함께 아버지의 양을 돌보는 양치기가 되었어요.
요셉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다가 형들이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요셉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다가 형들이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그때 형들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그때 형들은 기분이 어땠을까요?
형들은 기분이 좋지 않았겠지요.
형들은 기분이 좋지 않았겠지요.
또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특별한 선물을 주었어요.
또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특별한 선물을 주었어요.
아름다운 색깔의 실로 만든 채색옷이었어요.
아름다운 실로 만든 채색옷이었어요.
요셉의 형들은 그것을 보고 질투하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
요셉의 형들은 그것을 보고 질투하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
요셉이 점점 더 미워졌을 거예요.
요셉이 점점 더 미워졌을 거예요.
형들의 질투하는 마음은 점점 더 커져서 요셉을 미워하고 형들이 죄를 짓게 만들었어요.
형들의 질투하는 마음은 점점 더 커져서 요셉을 미워하고 형들이 죄를 짓게 만들었어요.
어느 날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했어요.
어느 날 형들에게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우리가 밭에서 곡식의 단을 묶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우리가 밭에서 곡식의 단을 묶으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 단이 똑바로 일어섰고 형들의 단이 모두 일어나 내 단을 둘러서서 절을 했어요.
그런데 내 단이 똑바로 일어섰고 형들의 단이 모두 일어나 내 단을 둘러서서 절을 했어요.
요셉은 형들이 화가 나라고 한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요셉의 말을 들은 형들은 매우 화가 났어요. 형인 자기들이 동생인 요셉에게 절을 한다는 이야기에 형들은 참을 수 없을 만큼 질투가 났어요. 요셉을 질투하던 형들은 요셉을 더욱더 미워하게 되었어요. 형들은 아버지가 요셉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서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마음이 들었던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질투가 모든 악한 일로 이끈다고 말해요.
부모님이 어린 동생을 돌봐주는 건 동생이 어려서 그런 건데 마음에 질투가 생기면 동생을 미워하게 되기도 해요. 내가 갖고 싶은 장난감을 친구가 가지고 있을 때 질투가 생기면 그 장난감을 사달라고 부모님을 조르기도 하지요. 다른 장난감이 많이 있는데도 말이에요. 이것처럼 우리 마음에 질투가 생기면 우리는 잘못을 하게 돼요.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은 우리가 나쁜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스스로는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고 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을 질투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질투하는 마음을 갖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질투하는 마음이 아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
오늘 공과는 8과 사랑받는 아들 요셉이에요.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더 사랑해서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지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되거나 더 좋은 것을 가지게 될 때 기분 나빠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질투라고 해요. 공과책 위쪽에 있는 그림은 질투하는 모습이에요. 질투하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 줄을 이어보세요. 첫 번째 그림은 내가 입고 싶은 옷을 친구가 입었을 때예요. 그 옷을 입은 친구에게 질투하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질투하는 모습은 옳지 않아요. 질투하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줄을 이어보세요. 친구의 멋진 옷을 칭찬해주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요. 두 번째 그림은 엄마가 동생만 사랑한다고 생각될 때예요. 그럴 때 동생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엄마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질투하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줄을 이어보세요.
동생은 아직 어려서 엄마가 더 많이 돌봐줘야 해요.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도 엄마는 그렇게 돌봐주셨어요. 동생을 질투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요. 세 번째 그림은 내가 더 잘했는데 친구가 상을 받았을 때예요. 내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친구가 상을 받으면 친구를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질투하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줄을 이어보세요. 질투하기보다는 상을 받은 친구를 함께 칭찬해 주어요. 네 번째 그림은 친구의 장난감이 내 장난감보다 좋아 보일 때예요. 친구가 가진 장난감이 더 좋아 보일 수도 있고 새 장난감을 갖고 싶어질 수도 있어요. 질투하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줄을 이어보세요. 지금 내가 가진 장난감에 감사하고 친구들과 함께 놀이를 해요. 우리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에 감사하며 만족할 수 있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는데도 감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질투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질투하기보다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새로운 한 주도 유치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해주세요. 집에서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